아닥사스다 왕이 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포계가 이러하니라 비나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소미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바 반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야의 이 아들 엘 여호에 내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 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베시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데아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데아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의 아들 오바데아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미 자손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아들 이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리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하카단의 아들 요한하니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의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부시니, 그와 함께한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유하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내이자손이 네 하나도 없는지라. 내가, 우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유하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그 중에 레이자손이 하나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리아와 우슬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비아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이또에게 나가게 하고 이또와 그 형제 곧 가시비아 지방에 거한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수종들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저희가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비아와 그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비아와 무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 형제와 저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또 느디님 사람, 곧 다윗과 방백들이 주어 내일 사람에게 수종 들게 한그 느디님 사람 중 220명을 데려왔으니, 그 이름이 다 기록되었느니라. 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것과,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구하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베푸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세사장의 도목 중 십이인 곧 세레비아와 하사비아와 그 형제 십인을 따로 세우고 저희에게 왕과 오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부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기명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저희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기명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중수는 일천 다리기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두 개라. 내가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기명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의 주목들과 레이 사람의 도목들과 이스라엘 족장 앞에서 이 기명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은과 금과 기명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중수대로 받으니라 정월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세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빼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삼일을 유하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은과 금과 기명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우레모세 손에 부친이 비느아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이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빈누이의 아들 노아이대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개수하고 바라보고 그 충수를 당장의 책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수송아지가 열두리요, 또 수양이 아흔여섯이요, 어린양이 일흔일곱이요, 또 속죄제의 수염소가 열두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사를 왕의 관음과강 서편 총독들에게 붙임에 저희가 백성과 하나님의 전을 도왔느니라. 아멘.